이천십오 년 팔월 오일 세 번째, 자, 좌측에 보이는 도면을 지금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들어와 있고요. 자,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원을 하나 그리시는데, 음, 바꿀게요. 자, X축이 반대로 되어 있죠? 큐브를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자, 원 세 개를 그렸습니다. 첫 번째 가장 큰 원, 지금 여기 그린 겁니다. 여기 요 부분에 그린 건데, 아, 가장 큰 원이 사십육이죠. 사십육 곱하기 이 하시면 됩니다. 사십육 곱하기 이. 그리고 두 번째 원은 육십사 파이죠. 육십사. 이거 사칙연산 다 먹혀요, 여러분. 얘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다 먹힙니다. 사칙연산이. 어, 어, 세 번째 원은요 조금 이따 그릴게요. 세 번째 원은 조금 이따 그리고 두 번째 원까지만 그릴게요. 어, 그리고 동쪽에서 원을 하나 그리고요. 그 크기는 십육 파이가 되겠습니다. 십육 파이. 어, 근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라운딩이 들어간 거 보이나요? 우리 캐드 같은 경우 라운딩이 됐습니다. F 엔터, R 엔터가. 근데 얘 같은 경우 F 엔터, R 엔터가 있긴 있는데 이럴 때 쓸 수는 없어요. 라운딩이. 따라서 이럴 때는 아까처럼 서클을 그려서 탄젠트 조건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탄젠트 조건으로 이렇게 원과 원, 이 원과 이 원을 해서, 근데 하다 보니까 이거 지금 움직인 거 보이세요? 얘하고 얘가? 얘가 움직이는 이유는 뭘까요? 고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예, 그래서 처음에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얘가 지금 색깔이 파란색이 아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예, 자동 구속, 그쵸? 자동 치수를 한번 눌러주시고 적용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색깔이 파란색으로 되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전하게 갈 수가 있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이놈도 마찬가지 한번 구속 조건을 줘야겠는데 얘는 내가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자, 다시 한번 동쪽 사 분점에서 원을 하나 그리고요. 치수 십육 파이 주겠습니다. 그리고 원을 하나 더 그리는데 탄젠트 조건으로 얘 같은 경우도 지금 고정이 안 됐죠. 이럴 때는요, 여기 보시면 열쇠 모양이 있거든요. 열쇠 모양으로 얘를 띡 클릭해주고, 뭔가 좀 잘못됐구나 얘가. 잠시만요. 이렇게 치수 개입을 지운 다음에 열쇠로 고정시켜 버리세요. 그럼 파랗게 되죠. 예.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탄젠트 조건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갖다 붙겠죠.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구속 조건 좀 잘 피해 가시거나 또는 지울 수도 있어야겠습니다. 네, 이거 몇인가 이거 반지름이 십이죠? 그럼 이십 파이가 되겠네. 대칭 조건 하나 걸어볼게요.
반대편 대칭 조건 걸겠습니다. 구상 요놈을 아래쪽으로 대칭 한번 해주시고 트림으로 잘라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array 한번 해볼 겁니다. Array, array 한번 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직사각형 array는 아니겠죠. Polar array, 원형이 되겠죠. 자, 원형 array 선택하시고요. 창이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다른 창하고, 그쵸? 형상, 형상은 array 할 형상은 이 가운데 원과 양쪽에 라운딩 두 개 선택하시고, 축에서 화살표가 있나요? 축 화살표를 클릭한 다음에 중심점을 클릭하면 됩니다. 중심점을 클릭하고 개수는 네 개. 맞나요? 그리고 각도는 삼백육십 도. 혹시라도 백팔십 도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백팔십 도 범위 안에서 네 개가 생성되겠죠? 요 백팔십 도 범위, 요 범위 안에서 네 개가 생성되겠죠? 하지만 지금은 삼백육십 도가 되겠죠? 만약에 삼백육십 도를 상관없는데 백팔십 도일 때는 상관이 있어요. 왜 상관이 있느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백팔십 도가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죠? 근데 만약에 반대로 돌아가고 싶다? 여기 보시면 축에 화살표가 있어요. 축에 화살표를 클릭해서 반대로 돌게 합니다. 이런 식으로. 요 화살표는 방향입니다. 방향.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 지금은 삼백육십입니다. 삼백육십. 자, 근데 이 상태에서 확인을 걸게 되면은요, 잘 보시면 알겠지만 잘 되긴 하는데 여기에 이상한 삼백육십이라는 숫자가 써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나중에 엔엑스 할 때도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부분인데 associative, 즉 연관이라는 놈이에요. 연관이 뭐냐면요, 이 모체, 모체를 변경하면은 요게 아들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엄마와 아들 관계인데 얘로 인해서 나온 얘네들도 같이 연관이 걸려있기 때문에 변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얘는 수정이 불가하다, 아니 수정이 아니라 애가 수정이 안 되는 이상은 애를 수정이 불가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문제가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은 막 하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봐보세요. 이렇게 트림이 안 되거나 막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해요. 트림이 안 돼요 지금. 왜 그러냐? 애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 associative를 걸래 말래 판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가 다시 한번 array를 하는데 똑같은 형상을 선택합니다. 형상, 형상, 형상. 그리고 축에서 다시 한번 원점을 선택합니다. 개수는 네 개. 이래놓고 그냥 확인하면 associative 걸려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 하나 있죠. 화살표를 띡 누르면 여기에 바로 associative가 있어요.
Associate, 영문판으로 Associative, 연관. 요놈이 체크되어 있죠? 그러니까 자꾸 애가 연관이 걸리기 때문에 예, 트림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그러면 이거를 수정하지 않을 거면은 해놓은 게 좋아. 그러니까 이 이후에 수정이 없어. 그러면 이대로 하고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뭔가 수정이 더 추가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 그렇다면은 요거는 해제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해제하고 연관을 풀어주면은 각게 따로따로 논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속 조건이 예, 안 걸리다 보니까 트림이 잘 된 거 보이세요? 그쵸? 잘 되잖아. 아까는 안 됐는데. 이런 식으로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중간에도 이런 것도 한번 주시고 이렇게 구속에 걸리죠. 이해되시나요? 어, 일단 여기까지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많은 걸 보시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 일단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자, 이 원을 사 분점에 한번 맞춰볼게요. 내가 지금 이 원이 자꾸 사 분점이 안 그려진다고 해갖고 내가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수평 구속이 있죠. 이 수평 구속은 선 하나를, 선 하나를 수평 만드는 데 쓰여요. 자, 수평 구속을 눌러서 선을 클릭하면 수평이 되죠. 이럴 때도 쓰이는데요. 두 개의 점을 수평선상에 놓일 때도 쓰여요. 하나 예를 들어 보면은 이 큰 원의 센터점 여기죠. 클릭, 그리고 이 원의 센터점을 클릭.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점이 수평의 구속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 센터로부터 이 센터가 수평이니까 이 원의 선상에서 수평이기 때문에 사 분점이 되겠죠. 어, 이렇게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런 구속 조건을 잘 활용하시면은 이 불안한 감정을 조금 누그러뜨릴 수가 있다는 거야. 하시면서 막 되게 불안해하는 게 있어. 아씨, 이게 사 분점 맞나? 이거 사 분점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런 의심이 들잖아. 그럴 때 이렇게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확신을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음, 일단 얘는 지우고, 예, 요놈 치수 기입이 십육 파이인가 하죠? 십육 파이. 자, 그리고 원을 이쯤에서 하나 더 그려야겠죠? 그리고 탄젠트 조건, 이 탄젠트 조건을 눌러서 이 원과 이 원, 다시 한번 이 원과 이 원, 치수 기입으로 이십 파이. 자, 그리고 라인으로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선을 하나 그리시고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선을 하나 그린 다음에 이 두 개의 선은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구성, 얘도 마우스 오른쪽 구성 해놓고, 자, 대칭 복사를 눌러서 요 놈을 대칭선은 가로의 대칭선을 선택해주고 적용, 종료, 트림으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보기 좋게 잘라주시면은, 근데 지금 이 대칭된 이 선은 구속이 안 걸렸죠? 이걸 억지로 구속을 주려고 하지 말고, 이럴 때는 여기 자동 구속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네, 자동 구속을 눌러서 적용 눌러주시면은 지가 알아서 적용이 됩니다.
맞죠? 음. 중간중간 이게 계속 이 자동 구속을 줌으로 인해서 고정을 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맞죠? 자, 원형 패턴. 여기 원형 패턴 있죠? 요놈 원형 패턴을 눌러서 형상은 이 원과 라운딩 두 개, 축 화살표로 넘어와서 가운데 중심점을 잡아주시고요. 개수는 네 개. 확인. 이렇게 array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 삼백육십 도라는 각도가 떴다는 거는 연관이 걸렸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array를 수정하고 싶어. 그러니까 이미 연관이 걸렸는데 연관을 안 걸리게 수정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지금 L을 그린 다음에 N의 세 개를 패턴 뜬 거죠. 그러면 패턴 뜬 이 세 개 요소 중에 아무거나 하나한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면은 패턴 편집이라는 버튼이 이렇게 생겨요. 그러니까 원본한테 마우스 우클릭하는 게 아니라 패턴으로 생성된 객체들 중에서 하나한테 마우스 우클릭 패턴 편집 띡 눌러주면 다시 이 창이 열리거든요. 여기서 화살표 눌러주고 연관이라는 놈을 해제하시고 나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맞나요? 네. 그래놓고 트림으로 잘라도 돼요. 근데 지금 같은 건 뭐 자를 필요는 없죠. 여기서 자동 구속을 한번 더 주겠습니다. 적용, 종료. 자, 자동 구속 주니까 파란색으로 변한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저처럼 이렇게 자동 구속을 주는 게 편리하다는 거예요. 고정이 되니까. 그쵸? 다음 원을 하나 더 그릴게요. 센터로부터 적당한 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이 원의 사이즈는 없어요. 그래서 탄젠트 조건으로 이 원과 여기에 이 원을 클릭하면은 지가 붙으려고 갖다 가죠. 가서 자리를 잡죠. 그러니까 사이즈가 없는 거지, 이거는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사이즈가 없어도 탄젠트 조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탄젠트 조건으로 맞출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도면을 계속해서 그려보겠습니다. 자, 쉬운 거부터 그릴게요. 저는요. 자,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원을 하나 그릴 건데요. 아까 전에 보여드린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제가요, 원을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그릴 거다. 그리고요, 위에다가도 대충 요 정도다 하나 그릴 거다. 왜 이렇게 막 그리냐면요, 우리한테 뭐가 있냐면은 구속 조건 중에서 내가 이 큰 원의 중심점과 이 원의 중심점을 같은 선상에 딱 맞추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구속 조건 중에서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수직이겠죠. 수직. 점과 점이 수직선상에 놓여라 해서 제가 여기 수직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 원의 센터점과 이 큰 원의 센터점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수직이 됩니다. 한 번 더 이 원의 센터점과 이 원의 센터점을 클릭하면 마찬가지 센터점이 수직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수평과 수직은 선 자체로만 놓고 봐도 수평 수직이 되지만 점 두 개 이상을 같은 선상에 놓을 때도 많이 쓰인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놓고 치수기입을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반지름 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아, 파이는 이십 파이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이 원은요, 얘랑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구속 조건 중에 무엇이 있느냐? 여기 동일 버튼이 있어요. 동일.
동일이란 건 뭐예요? 같게 하겠다. 크기를 같게 하겠다. 동일 버튼 눌러서 이 원과 이 원을 클릭하면은 두 개 같아지겠죠. 그 다음 위에는 이십짜리 원이 더, 더 있어야 돼. 자, 원을 하나 더 그리겠는데요. 여기다가는 파이가 사십 파이짜리 원이 하나 더 있어야겠더라. 맞습니까? 거리값은 가장 하단의 원의 중심에서 요 원의 중심까지가 몇 파이인가요? 육십사, 팔십이죠? 육십사가 되겠고, 그리고 이 원의 센터에서 이 원의 센터는 팔십이 되겠더라. 이런 식으로 되고 있죠. 라인 왼쪽 사 분점에서 수직을 그립니다. 오른쪽 마찬가지 사 분점에서 수직을 그립니다. 곡선에 붙이는 게 힘들기 때문에 살짝 저는 넘긴 거예요. 살짝 넘긴 다음에 X trim이죠? 잘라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 여기서 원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원을 이렇게 그립니다. 탄젠트 조건 이 원과 요 선, 다시 한번 이 원과 이 원, 이 원과 이 선, 이 원과 이 원. 탄젠트가 네 개가 들어가겠죠? 사이즈는 왼쪽 오른쪽 둘 다 삼십이니까 육십사 파이가 되겠네요. 육십사 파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육십사 파이. 트림은 X입니다. X를 눌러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 없는 선을 잘라주시면 여기까지 완성이 되겠네요. 맞습니까? 여기도 트림. 라인 사 분점과 사 분점을 연결하는 선을 그리시고요. 여기도 사 분점과 사 분점을 연결하는 선을 그리십니다. 트림을 이용해서 잘라주십니다. 됐죠? 이쯤 되면 또 파란색이 아니라 보라색이면은 한 번 더 뭐 하면 되는 거야? 자동 구속 버튼 눌러서 구속을 주면 되는 거 아시죠? 예, 혹시라도 파란색이 아니라 보라색이 있어? 그럼 이쯤 되면 한 번쯤은 자동 구속을 줄 필요가 있겠더라. 자, 이어서 아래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래쪽 같은 경우는 원이 필요해요. 마찬가지 원을 두 개를 그리겠습니다. 하나, 같은 중심에서 둘. 그런데 이 원의 중심은 여기 있는 원에 있는 중심과 수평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구속 조건 수평을 눌러서 원의 중심과 이 큰 원의 중심을 클릭하면은 수평이 되겠죠. 거리값을 보면은 이 센터로부터 여기 센터까지 거리가 팔십이래요. 따라서 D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까지가 팔십을 유지하면 되겠죠. 크기는 하나는 십육이니까 삼십이 파이죠. 두 번째 원은 몇 파인가요?
이십사.
칠 점 이 곱하기 이, 십사 점 사.
칠 점 이라고 생각하고 봐봐. 칠 점 이로 보이죠? 십이로 생각하고 보면 십이인데 칠 점 이라고 생각하고 보면 칠 점 이로 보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원이 두 개가 그려졌고요. 자, 요놈 같은 경우는 제가 array 한번 더 써볼까요? 원형 패턴, 형상은 요놈과 요놈. 축에서 화살표, 축에 화살표를 누른 다음에 중심축은 여기 센터가 되겠죠. 큰 원의 센터점을 클릭. 개수는 두 개. 각도는 몇 도? 사십 도. 맞나요? 두 개가 사십 도 안에. 이 사십 도 안에 두 개가 놓이겠다. 맞아요? 확인. 근데 애 같은 경우도 지금 associative가 걸려 있겠죠? 어, 그거 좀 이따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서클 그립니다. 서클을 여기 큰 원의 센터에서 요렇게 하나, 한 번은 바깥쪽으로 한 번, 한 번은 요렇게 작은 원에 맞게 한 번, 또 한 번 더 작은 원에 맞게 한 번. 그럼 이거 뭐 하면 될까요? 탄젠트 하면 되겠죠? 탄젠트로 얘와 얘, 다시 한번 얘와 얘, 바깥쪽도 탄젠트로 이렇게 붙여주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원을 비슷하게 그려놓은 상태에서 탄젠트 하면 된다는 거죠. 딱 맞출 필요도 없잖아. 뭘 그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냥 대충 그려놓고 탄젠트 조건, 그쵸? Trim. Trim X죠. 예. 선 그리듯이, 연필 그리듯이 꾹 눌러놓고 스쳐 지나가. 여기도 스쳐 지나가. 이런 식으로. 자, 클릭, 클릭. 잘 지워지네요. 자, 별 문제가 없네요. 어, 근데 이거 안 지워지네? 자, 이거 안 지워지기 시작하네요. 왜 안 지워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렇지, 연관이 걸려있기 때문에. 어디에? 이 array 항목에. 그래서 이 array로 만든 이 항목이죠. 얘한테 뭐하라? 마우스 오른쪽 패턴 편집이라 그랬죠? 패턴 편집에서 어디 들어가라? 화살표. 연관을 해제하시고 나와라. 그러면 트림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지워주시면 되겠더라. 자, 이런 구속 조건 풀어주는 거. 자, 이쯤 되면은 한 번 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거는 그냥 delete이 더 빠르겠죠. 트림이 아니라. 네, delete를 해주시고 자동 구속 한번 해주십시다. 네, 이쯤 되면 자동 구속 한번 할만하죠. 자, 마무리 들어갑니다. 원 두 개 필요하죠. 이십짜리와 십육짜리. 여기서 원 하나, 여기도 원 하나. 탄젠트 조건으로 이 원과 이 원, 이 원과 수직선. 사이즈는 사십 파이가 되겠네요. 사십 파이 맞죠? 예. 트림으로 자르면 되겠네요. 트림으로 자르고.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치수를 먼저 기입할까요? 삼십이 파이죠. 연관성 조심하시고, 자, 탄젠트 조건으로 요놈과 요놈 이렇게 클릭 클릭 X 마무리로 잘라주시면 되겠더라. 최종적으로 여기 자동 치수 구속 한 번 더 눌러서 적용하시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마무리 됐는데 너무 복잡하면은요, 스케치 마무리를 하고 에프 육 번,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모델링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완료해 주시면은 나중에는 별 무리 없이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아마 스케치는 내일까지 연습이 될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스케치를 종료한 다음에 이 왼쪽에 스케치 항목에다가 마우스 우클릭 하시면은요, 여기 치수 가시성이라는 게 있는데 치수 가시성을 해제하겠습니다. 자, 치수 가시성을 해제하고 보시면은 조금 더, 예, 형상을 파악하기는 좀 편하기 때문에 모델링 하기 직전에는 치수의 가시성을 좀 꺼놓고 하는 게 좀 좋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치수 때문에 너무 번잡스러워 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아마 내일까지는 치수 기입까지 해서 조금 더 모델링을, 아, 모델링 하기 직전까지 연습을 해보고, 실질적인 모델링은 이제 금요일, 이번 주 금요일부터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까지는 빠르게 모델링을 익숙하게 다룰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놓고, 아, 그 저기 전산응용 기계제도 거기에 맞게 이제 진행이 돼야 됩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